임대차 분쟁 내용. 육 년 동안 월세로 거주한 임차인 A의 임대차가 종료되어 집안을 살펴본 임대인 B는 깜짝 놀랐다. 임차인이 집안에서 담배를 피워 벽지는 변색되어 도배가 필요했고 실내는 온통 담배 냄새가 배어 있었다. 또한 침대 매트리스를 바닥에 놓고 사용하여 장판이 붉은색으로 변색되었고 빌트인으로 제공한 세탁기와 옷장은 임차인의 과실로 일부 파손되었다. 이에 임대인은 원상회복 비용으로 보증금 오백만 원에서 백만 원을 공제하고 사백만 원만 돌려주었다. 그러나 임차인은 삼십만 원만 인정하였고 나머지 칠십만 원은 반환하라며 분쟁 조정을 신청하였다. 분쟁에 대한 해설. 임차인 A는 실내에서 흡연하고 매트리스를 방바닥에 깔면서 종이를 깔아 변색을 방지하는 등의 관리 행위를 하지 않아 선량한 관리자로서의 주의 의무를 지키지 않았다고 볼 수 있어 도배 장판과 특수 청소에 따른 손해배상을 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한편 임대인이 요구한 빌트인 파손은 구입한 지 육 년이 넘었으므로 요구한 교체 비용 오십육만 원 중 반액인 이십팔만 원을 각각 부담하기로 조정이 성립되었습니다. 조정 내용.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백만 원 중 이십팔만 원을 임차인 A에게 지급하는 것으로 조정이 성립되었습니다. 임차인은 임차주택을 사는 동안 선량한 관리자로서의 주의 의무를 부담합니다. 따라서 집안에서 담배 피운 임차인 B는 보상으로 집안 도배 교체 비용과 특수 청소에 따른 손해를 배상하게 되었습니다. 해피 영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